웃다가 활짝이 바뀐 여자 웃음 강사 정성숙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래요. 요새 많이 웃나요?
네.
웃을 일이 있나요?
네.
그래요. 오늘은 여러분과 오늘 웃음 마사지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있잖아요. 사람이 화를 내면요. 화를 내면 위가 빵꾸가 나고요. 화를 내면 우리가 산소를 나르는 적혈구가 굳어져서 혈관을 막히게 한답니다.
네.
또 화를 내면요. 뼈가 삭아진다고 해요. 그래서 화를 내는 게 좋을까요? 웃는 게 좋을까요?
웃는 게요.
그래요. 그래요. 오늘요 웃음 마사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요, 웃으면 이런 단어가 웃는다. 웃으면 이런 것이라 이런 게 한 단어로 표현하는 말이 있거든요. 제가 말을 하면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웃음은 뚫어뻥이다. 제가 웃음만 하면 여러분 뚫어뻥 하시면 되는 거예요. 웃음은 그래요.
뚫어뻥이다.
왜 뚫어뻥일까요?
혈관을 뚫어.
그래서 조금 아까 얘기 말씀드렸죠?
네.
웃음은요, 뚫어뻥이에요. 혈관 막혀있던 혈관을 빵빵 뚫어준다고 합니다. 또 웃음은 방탄조끼다. 제가 웃음을 하면 여러분은 방탄조끼다 하면 돼요. 웃음은
방탄조끼다.
그래요. 웃으면요, 방탄조끼를 입는 거하고 똑같다고 합니다. 우리 외부에서 들어오는 병, 또 나쁜 세균을 막아내는 방탄조끼라고. 우리 오늘 한번 방탄조끼를 한번 입어볼까요?
네.
네, 그럴 거예요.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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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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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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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박수! 어부바 부리부리바. 그렇지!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부리바, 사랑해요 어부바. 자, 옆에 짝꿍 얼굴 보고세요. 누구세요? 한번 해보세요. 시작. 누구세요? 세상에나 활짝 핀 웃음꽃이에요. 세상에 얼굴들이 반짝반짝 하시네요.
네.
자, 그래요. 우리 지금 웃음 마사지 해가지고 방탄 조끼 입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우리 방탄 조끼 입으시고, 자, 외부의 세력의 세균도 막아내고 웃음꽃 활짝 피는 일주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다음 주에 봬요. 감사합니다.